일요일 저녁 8시 28분입니다. 주말 일곱 번째 전체 영상은 직전 영상에 이어서 주말 대형주 두 번째 영상이고 SK, SK하이닉스, 텔레콤, 이터닉스, 바이오팜, 스퀘어, 오션플랜트 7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또 주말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따블맨, 왜요? 난 너무 속상해. 난 최근에 뭐 카카오 네이버는 커녕 원전주도 하나도 못 먹었어. 정말 우울하다 따블맨 난. 뭐 어떡하겠어요? 원래 그런 거죠. 아니 뭐 난 먹었나? 그지? 네. Everybody's laughing, the world is celebrating, and everyone's so happy except for me tonight because I miss you. 슬퍼하지 마세요. 음? Most at Christmas time, and I cannot get you. 지나 데이비스 아시죠? 음? 인생은 고통이다. Long Kiss Goodnight. 영화예요. <laughs> 네. 아니 뭐 다른 거 사면 되지. 뭐 우울할 게 뭐 있어요. 남들이랑 비교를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지? 아니 본인이 다른 종목에서 먹을 때 다른 사람들은 못 먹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남들 뭐 잘 먹고 나왔다고 하니까 배 아파할 필요 없다. 우울할 땐 거울을 보세요. <laughs> 그럼 웃길 테니까. <laughs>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에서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차트의 모양이고, 그렇죠? 그 모양들이 이미 다 정해져 있다. 그런 것들이 채널 교육 영상에 들어오시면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우리 채널은 그냥 사는 종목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네, 뭐든 우리가 정해놓은 그 원칙이나 차트 모양에 부합되면 일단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다가 걔가 각 모양이 갖고 있는 매수 타점을 넘게 되면 매수할 수 있다. 왜 직전 영상에서 제가 그랬잖아요. 예를 들어서 누가 여러분들한테 야, 87에 얼마야? 그러면 뭐 기억 안 날 수 있다고 쳐요. 뭐 이것도 사실 불가능한 얘기지만, 그런데 답을 적어야 되는 상황이면 9구단 8단을 못 외웠다고 해서 답을 못 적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니 8개짜리가 7번 있는 거예요. 그냥 그려놓고 세면 돼요. 아니 이런 게 원칙이라고. 곱셈의 원칙. 이 숫자가 몇 개 있는지가 곱셈의 기본 개념인 것처럼 그걸 알아야지 숫자가 얼마나 뭐 다양하게 나와도 응용도 하고 계산도 할 수 있는 것처럼 기본적인 차트 메커니즘은 숙지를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SK 매수 타점을 잡은 그 메커니즘이랑 똑같은 게 직전 영상에 뭐예요? 네이버예요. 그치? 이동평균선 매매법. 한화오션도 똑같은 걸로 잡은 거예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잠시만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5선, 10선, 20선 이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 그렇지? 20, 50 이렇게 뭐 섞여서 있던지 간에 양봉 body 하나로 이동평균선 3개를 한 방에 돌파하게 되면 어디가 매수 타점이에요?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월봉을 보면 언제예요? 작년 11월 달에 월봉으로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어디예요? 여기 혹은 여기죠. 그래서 여기로 매수 타점을 잡은 거예요. 이미 작년 11월이 끝난 다음에는. 아, 여기선 살 수 없다니까. 여기서 샀으면 내가 16만 원에서 샀으면 이만큼 먹었을 텐데. 그거는 이 차트가 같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실제 내 돈으로 매매하는 사람은 여기서 뭘 보고 사냐고. 어? 마찬가지로 SK도 뭐예요? 얘죠. 2025년 지난달 월봉이 이동평균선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은 여기예요. 이게 큰 언덕이니까. 매수 타점이 어디? 21만 2천원. 여기를 최소한은 넘어야지 신규로 들어갈 수 있고, SK의 연봉을 보면 이렇게 꼬라박고 있는 연봉을 우린 안 해요. 일단. 아이 뭐 그 지주사던 상법 개정 수혜주던 나발이던 이렇게 2021년부터 5년 동안 꼬라박고 있는 연봉은 우리는 하지 않고 정 이 종목을 때려 죽여도 해야 되겠다고 하면 아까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아놨던 21만 2천원 여기 넘을 때 뭐 소액 들어가는 건 각자 하시고, 올해 연봉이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면 내년부터는 뭐 들어가 볼 수 있겠다. 한화오션도 지금 똑같은 모양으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산 거잖아요. 한화오션도 월봉으로 보면 어디예요? 얘죠. 작년 11월 달 월봉이 이동평균선 월봉으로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작년 11월 월봉이 끝났을 때 종가는 35,000원. 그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아, 얘는 여기 넘을 때 사도 돼요. 아이, 따블맨, 너 정신병자 같아. 지금 35,000원인데 44,000원 넘으면 사라고? 네. 아니, 월봉 이동평균선 메커니즘이 원래 그런 거예요. 니깐 놈이 자꾸 차트를 판단하려 하지 말고 너보다 훨씬 오랜 기간 동안 주식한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매매 메커니즘에 순응하면서 매매를 하면 이런 거를 개인이 앉아가지고 뭐 이러쿵저러쿵 하는 자체가 코미디인 거지. 그지? 이동평균선 3개를 잡아먹었기 때문에 월봉으로 봤을 때 매수 타점은 여기예요. 그때 당시에는 35,000원일 때는 굉장히 높아 보였으나 그치? 그래. 그래서 SK 매수 타점 잡은 원리는 최근에 네이버 또 한화오션 매수 타점 잡은 그 메커니즘이고, 이동평균선 매매법이 잘 모르시는 낯선 훌륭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말미에 이동평균선 매매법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꼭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그 다음은 SK하이닉스인데, 우리가 SK하이닉스는 매매를 해도 삼성전자는 우리는 안 해요. 그지? 삼성전자를 하지 않는 이유는 삼성전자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그 영상 올려놓은 것도 한번 보실래요? 제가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게요. 뭘 바빠. 아이, 시간 많아요. 천천히 보면 되지. 삼성전자를 우리가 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얘는 연봉으로도 뚜껑을 땄기 때문에 여기도 뚜껑을 따고 작년에도 뚜껑을 땄어요. 그럴 바에는 SK하이닉스를 하는 게 훨씬 낫다. 왜냐면 SK하이닉스는 듣기 싫겠지만 일단 헛된 꿈을 꿀 수 있는 차트예요. 일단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수 있는 차트 모양이기 때문에 우리 채널에서 SK하이닉스는 해도 삼성전자는 하지 않는다. 거의 우리밖에 없지 않을까? 삼성전자 안 하는 채널은? 그렇죠? 네, 그리고 최근에 SK하이닉스 월봉 이 모양이 어떤 모양이랑 똑같아요? 현대 엘리베이터 주봉 모양, 삼각수렴, 20선에 붙어있는 삼각수렴 모양이랑 비슷해서 우리는 SK하이닉스를 여기죠? 요 모양. 모양 보세요, 모양. 현대 엘리베이터랑 SK하이닉스랑은 하등에 상관없는 완전히 다른 산업군에 속해 있는 거라 할지라도 차트 모양이 비슷하거나 똑같으면 매매법이랑 대응법이 똑같은 거예요. 그치? 그래. 요렇게 20선에 붙어있는 삼각수렴형 모양을 보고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하는 거죠. 현대 엘리베이터. 그래서 빠바방. 마찬가지로 SK 하이닉스도 월봉으로 보면 요때 당시에 요렇게 이렇게 20선에 붙어서 요렇게 삼각수렴 형태에 있는 거는 어떻게 매매한다고요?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매하는 거예요. 이건 다 똑같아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20선 깨지 않고 20선 위에서 삼각형을 만들고 있는 뭐 깃발 형태라고도 하는데 이런 모양의 대응법은 넘을 때 매수한다. 그게 단데 이미 얘는 가버렸어요. 그치? 네. 그러니까 뭐 보유자의 영역이 되겠지. 이제는. 지금 6월 27일 이 기준으로는. 따블맨 난 받아들일 수 없는데?
도대체 맨날 뭘 받아들일 수 없어요. 네가 그랬잖아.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가는 종목은 급등주라며. 네. 그러면 SK하이닉스가 지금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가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월요일날 그냥 살래. 그건 돼요. 대신 월요일날 우당탕탕 샀다가 5일선이 깨지면 나올 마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이거랑 비슷한 차트 모양이 엄청 많이 있죠. 뭐 현대일렉트릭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코스맥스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또 뭐 이건 뭐예요? KT알파라는 종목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롯데관광개발도 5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이동평균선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건 5일선에서 그냥 우당탕탕 매수했다가 대신 5일선이 깨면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안 나오니까, 안 나오고 리뷰해달라고 리뷰해달라고 하니까 그게 문제지. 그래. SK하이닉스도 뭐 한미사이언스? 아닌데 얘는 풍산, 뭐 풍산도 세보MEC 뭐 이런 것도 5일선 얘는 나왔어야 되네. 샀으면 금요일날 5일선 깨졌으니까 일단은 해서 제가 영상 말미에 이동평균선 매매법, 그리고 우리가 삼성전자를 하지 않는 이유, 또 그리고 급등주 매매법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뭘 좀 보세요. 오늘은 뭐 늦었다 하더라도 내일 장중에 올라가는 차트, 예수금도 없는데 장중에 종목을 뭐하러 보고 있냐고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돈도 없다면서. 그 시간에 교육 영상이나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그 다음 SK텔레콤. SK텔레콤은 우리가 예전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놨던 거예요. 이게 똑같아요. 한화오션이랑, 아니 한화오션이 아니라 한화랑. 한화 월봉을 보면, 아, 지겨워요? 그래. 우리가 월봉으로 요 라인, 요 라인 여기 넘을 때 산 거 아니에요. 가운데 자리. 아, 가운데 자리가 뭔지 모른다고? 제가 영상 말미에 가운데 자리 관련된 교육 영상까지 넣어드릴 테니까 그거 꼭 보세요. 얼마나 중요해요. 가운데 자리는 우리 채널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 타점 잡는 메커니즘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중요한 메커니즘이다. 영상 말미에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일단 그걸 보세요. SK텔레콤은 뭐 워낙 오래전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왔던 거라서 우리가 맨 처음에 SK텔레콤 매수 타점 잡은 거는 이때예요. 2014년 고점, 2015년 고점 이 라인 넘을 때 일단 매수를 한 거고, 그 다음은 여기죠. 2021년, 2022년 고점. 금액이 이젠 까먹었다 나도. 63,100원. 그래. 여기 고점도 63,100원, 여기 고점도 63,100원. 그러면 63,100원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얘는 63,100원이 넘게 되면 이 음봉의 시가가 목표예요.
이 음봉의 시가는 67,292원. 먹을 자리가 별로 없죠. 아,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전고점을 보러 가겠지. 근데 그걸 미리는 알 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차트는 가운데 자리를 넘게 되면 영상 말미에 가운데 자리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게 고점이 같으면 그 라인을 넘을 때는 매수하는 거예요. 최근에 이걸로 매수한 게 카카오도 이걸로 매수했잖아. 한화도 이걸로 매수하고, 뭐 성광벤드도 이걸로 매수하고, 그지? 하이로코리아도 이걸로 매수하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그동안 하여튼 영상 말미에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무조건 보세요. 근데 예, 꼭 보세요. 그 다음 SK이터닉스. 우리가 이터닉스는 이게 뭐 재생에너지 관련주라는 얘기를 우리 채널은 기본적으로 어떤 테마에 속해 있냐 보다는 차트의 모양이 중요한데 재생에너지랑 관련돼 있다는 그 얘기를 들은 순간 일단 나오라고 한 거죠. 수익 중이니까. 그랬는데 여러분들 중에는 따블맨 무슨 소리? 바닥이 빵빵빵이잖아. 첫 스타트가 빵빵빵이면 여기를 넘을 땐 사줘야지. 뭐 그렇죠. 원래는 그래요. 근데 우리 채널 자체가 제 성향이에요. 네, 뭐 풍력 에너지, 재생 에너지, 뭐 풍력 또 뭐 있죠? 아, 태양광. <clears throat> 태양광 이런 것들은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난 도대체 그걸 뭐 하려고 하는지 잘 몰라서 아예 가정용으로 쓰는 건 모르겠는데 산업용으로는 전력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아이 그렇지. 맨날 그 뭐 네, 이상한 애들은 몰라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AI 관련된 그 전력 집약적 산업이 있거든요. 고부가 가치. 그런 것들에 필요한 전력을 생산하기에는 택도 없기 때문에 우리 채널은 그냥 기본적으로 풍력이나 뭐 태양광 이런 건 하지 않는데 얘가 재생에너지랑 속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나왔는데 여기 넘을 때 사신 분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 그게 왜 그렇게 또 사지 말라니까. 그러기에는 차트 메커니즘적으로는 문제는 없어요. 빵빵빵 넘을 때 여길 샀다. 그건 문제는 없어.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이런 거야말로 네. 메커니즘에 정해서 매수를 했지만 무너진 운 없는 케이스가 되겠다. 갖고 있다가 뭐 약 익절하면 되죠. 그지? SK이터닉스 혹시 매수하신 분이 한 명은 있으니까 일단 얘도 빵, 빵, 빵으로 돌파가 안 됐기 때문에 오늘 그 두 번째 영상 보세요. 띨빵이들 이번 영상 봐라 뭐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137번째 교육 영상. 그러니까 빵빵빵으로 돌파가 안 되면 뭐 내려오는 거지. 이번 조정을 쭉 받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여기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있다면 한 명은 일단 있으니까 그 다음 SK바이오팜, 여기 고점이 얼마예요? 13만원. 2024년 10월 고점이 13만원이고 또 2025년 2월 고점이 12만 9,800원. 이것도 여기가 첫 번째 자리, 여기가 가운데 자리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넘게 되면 매수 타점이에요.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외긴 네이버 23만 5,500원도 한참 전에 잡아놓은 건데 체크 안 해놓은 사람들은 빤히 보고서도 못 산 걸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래서 SK바이오팜은 여기 13만원, 12만 9,800원, 이 13만원을 넘게 되면 무조건 매수 타점이고, 얘는 뭐 만약에 물려있는 사람, 이 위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갖고 있어야죠. 그죠? 네. 여기 넘게 되면 매물대도 넘기 때문에 일단 이 언더까지는 우당탕탕 갈 수 있다. 이 언더까지는. 물린 사람들은 갖고 있고, 얘가 13만원을 넘게 되면 신규로도 매수할 수 있으니까 일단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SK바이오팜은. 그지? 이게 지금 전부 요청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종목에 관심이 있거나 보유 중인 사람들은 아, 저기 누구예요? 따블맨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 것이다. 몰라요? 모르면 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SK스퀘어. SK스퀘어가 이게 지금 만약에 이번 영상에 들어오셔서 처음 우리 채널의 영상을 보는 분이라면, 아, 이 새끼는 그냥 간 차트 가지고 설명하는 건 지구 최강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건 우리가 미리 옛날부터 잡아놓은 거예요. 뭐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라고. 아, 그래, 내가 말해도 구라 같은데 뭐 그래도 연속적으로 보시는 회원이나 구독자분들이 있으니까 일단 차트 모양이 뿌앵 이런 거는 어딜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자꾸 다른 얘기할 필요 없이 여기를 그냥 통으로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일봉으로 보면 더 잘 보이려나? 주봉? 주봉으로 보면 잘 보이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자꾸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아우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기억나죠? 그래, 10만 9천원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우리 종목 중에서 HPSP. 그래. 참 본인들이 말할 때는 아유 거긴 너무 높아 그래 놓고 거기를 넘으면 또 안 사. 참 진짜. 여기서죠. 따블맨 HPSP란 종목이 있는데, 오, 여기 넘을 때 사면 돼요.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이. 통으로 넘을 때 사면 돼요. 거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뿌앵 넘으면 시세를 준다. 최근에 이런 모양이 또 있었다. 뭐예요? 젬백스. 참, 이거 물어본 사람도 안 산 것 같아요. 네? 네. 따블맨 젬백스가 아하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통으로 넘을 때. 어딘 줄 알고. 정말로 얘가 갈 마음이 있으면 여기를 통으로. 아이고, 잠시만요. 펜이 지워져서. 정말로 갈 마음이 있으면 뿌앵 이런 차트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도 반드시 먹을 자리를 준다. 연봉으로 보면 더 잘 보여요. 연봉으로 보면 그래, HPSP나 SK스퀘어나 젬백스나 똑같은 거지. 빵, 빵, 빵. 아셨나요? 모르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계속 눈에 봐야지. 그 다음 SK 오션플랜트. 이게 지금 새로운 여러분들의 요청 종목이에요. 얘도 보면 연봉으로 뚜껑을 따고 지금 4년 동안 하락하고 있는 거라서 우리 채널 기준으로는 올해 연봉이 양봉이 되면 내년부터 들어갈 수 있는 건데 SK 오션플랜트를 보자고 하신 분은 나름 여기를 넘을 때 사겠다는 거죠. 이렇게 구름대까지 닿았으니까 뭐 여기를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얘가 지금 일단 연봉으로 보면 하락 추세예요. 얘는 상승 추세의 차트가 아니에요. 하락하고 있는 아이예요. 아, 지금 최대한 올라왔으니까 여기 고점 20,150원이네요. 어디 있는 거? 여긴가? 23,500원, 23,500원, 20,150원은 어디야? 아, 여기. 안전한 건 여기예요. 가운데 자리죠, 맹. 이것도 23,500원, 23,500원, 23,500원 요 라인이 메인 매수 타점이 되겠고, 그래, 아이 그러니까 하잖아 지금. 일봉으로 보면 이 모양이 어떤 모양? 그래, 한글과 컴퓨터 모양이죠. 요 조정 모양이. 아, 요걸 보았으니까 지금 그 얘기를 하는구나. 뜬금없이 난 왜 SK 오션플랜트 얘기를 하나. 지금 요 모양이에요. 아마 한글과 컴퓨터에 요 모양을 보면 아마 얘를 분봉으로 보면 모양이 SK 오션플랜트 요 모양일 거예요. 근데 못 갔는데? 여기서 갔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럼 뭐 얘가 단가가 비싸지 않으니까 여기 넘을 때 한 주, 여기 넘을 때 한 주, 그리고 아까 봤던 얼마였니? 23,500원 넘을 때 사면 되겠네. 그럼 각자 알아서 하세요. 여기 넘을 때 한 주, 한 주, 여기가 메인 매수 타점.
요청 종목이니까, 네, 이건 뭐 원론적인 얘기니까 얘가 지금 일단 구름대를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상단에서 땅 잡아줬기 때문에 일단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되죠. 일단 얘가 넘어서 이 언덕을 넘을 때 1차, 2차 이렇게 산다. 그래요. 뭐 본인 이야기에 논리가 있다. 네, 뭐 우린 아예 뭐 최근에 언급도 구경도 안 했던 종목인데 뭐 그러네요. SK오션플랜트 체크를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큰 돈은 들어갈 수 없어요. 그지? 일단 뭐 연봉이 많이 올라왔다. 아, 그러네. 추세가 지금 바뀌었네요. 이동평균선, 아, 전 연봉만 보고 얘는 추세가 하락 추세라고 생각했는데 월봉을 보니까 그래, 아까 2차전지 관련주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오랜 기간 동안 꼬라박는 애를 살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가 월봉으로 이동평균선 5선이 20선을 크로스하면 일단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다라고 했죠. 오늘 영상에서. 오늘 그 2차전지 관련주 영상 인트로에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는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 종류 세 가지를 정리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2차전지에 관심이 없더라도 오늘 아까 올려놨던 2차전지 관련주 영상 앞부분만 보세요. 앞부분만. 거기에 보면 설명이 써 있어서 SK오션플랜트는 그 메커니즘에 준하여 기인하여 월봉 5선이 20선을 크로스했으니까 얘는 이제 추세가 바뀌려고 하고 있네요. 그러네. 아니 그냥 이렇게 딱 보고 에이, 여전히 아직 꼬라박는 건데 연봉으로 5선은 회복해야 되는데 뭐 그랬는데 월봉 보니까 추세가 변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영상 말미에 가운데짜리 관련 교육 영상, 이동평균선 교육 영상, 급등주 매매 교육 영상, 왜 우리가 삼성전자를 하지 않는지에 대한 영상 4개를 여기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또 이어서 현대아이들 보자고요.